입학식 때도 소개를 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오늘 모실 강사님은 지난 5년 동안 노인지도자대학 학장을 하시면서 이 대학을 반석 위에 올려놓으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공직생활을 할 때 같이 모시고 있던 강사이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를 해주실 분은 이학재 전 학장님이십니다. 오늘 강의 제목은 리더십과 바람직한 인간관계인데 이력사항을 간략히 소개를 드리면 수원시 교육지원청 교육장님을 역임하시고 경기도교육청 교육국장, 권선고등학교 교장, 수원시 삼락회장, 청소년 적십자 경기도위원장, 강남대학 그리고 협성대학 교수, 경기노인지도자대학 학장, 그리고 현재는 한국 유네스코 경기도 협회 회장님으로 계십니다. 큰 박수로 강의를 청합니다.
읽어보셨죠?
예.
읽어보셨더니 얘기거리가 돼요, 안 돼요? 예? 얘기거리가 하나도 없죠. 예, 다 아십니다. 그렇지만 이제 한 시간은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본래 지금은 지식정보화의 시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지식이 새로 생성되고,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리고 오늘 받아들인 것은 내일은 어떻게 돼요? 내일은 쓸모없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왜? 새로운 것이 생겨나니까요. 과거 10년 전 얘기 가지고 지금 써먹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들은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한쪽 귀로 들어서 한쪽 귀로 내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르신들 머리가 어떻게 될까요? 꽉 차가지고 무거워서 걸어다니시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한쪽 귀로 들어서 어떻게 해요? 한쪽 귀로 내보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9가지가 있는데 9가지를 다 말씀드릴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는 데까지 할게요. 처음에가 뭐냐면 어르신들 다 아시죠? 이솝우화. 안 들어보신 사람이 없을 겁니다. 다 들어보셨을 거고 읽어보시고 음미해보시고 그 내용을 다 아십니다. 그 이솝우화 중에서 연못 속의 나무토막과 황새.
번씩 틈날 때마다 손이나 발 이렇게 주물르고 자극을 주게 되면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잠도 잘 오고 한동안 또 소화도 잘 되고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옛날 한번 돌아가 볼까요? 자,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은 딱 부르셔요. 이럴 때 한번, 그죠? 요즘에 안 그래도 북한에서 짬짬이 자꾸 날리잖아요. 그죠? 옛날 생각나시죠? 자, 이렇게 보따리 보따리 다 둘러매고 남으로 남으로 오셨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 주먹밥, 그죠? 참, 저 주먹밥도 없어서 쪼개서 나눠서 먹고 못 드신 어르신들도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하시죠. 자, 이렇게 수없는 사람들이 죽어가고 부모를 잃은 고아들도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탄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 옛날에 생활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이요, 그 6.25 사변을 힘든 과정을 다 겪고 드디어 이렇게 멋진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으신 주인공들이십니다. 그죠? 먹을 거 안 먹고 혁기 졸라매고 우리 어르신들이 열심히 키워서 우리 후손들을, 우리 자식들을 키워놓으니까 그 자식들이 지금은 이렇게 달라진 정말 살아볼 만한 멋진 세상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달렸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굉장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리고 마네킹은요, 가만히 서 있잖아요. 근데 우리 사람들이 서 있지 않고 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큰 부상을 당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은 어느 때에 사고를 가장 많이 당하는가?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는요, 왜냐면 차를 몰고 매일 출퇴근을 하지도 않고 고속도로를 그렇게 싱싱 달릴 일도 많이 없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주로 일상생활 하루 종일 이렇게 따져보게 되면 보행을 가장 많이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이 많은 사고를 당한다. 하루에 우리 어르신들 65세 이상 어르신들 사고가요, 50명이에요. 매일 통계가 그렇게 나와요. 굉장한 숫자입니다. 그지요? 자, 그러면 사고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어머님도요, 77세 어르신인데 회관 갔다 오다가 사고를 당해서 사망하셨어요. 자, 지금 그러면 무단횡단 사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래 되면 살까요? 죽을까요? 네, 힘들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사람이 붕 떴다가 내려올 때는요, 어떻게 해요? 머리가 무거워서 머리부터 땅바닥에.